한 명이 좀 사우스 베스트에 있을 거야. 사우스. 네. 위위요프러프러마운 얘네 어, 우리 쪽이 보인다. 이제 이보이 있고 킹호, 킹스텝업 중이야. 믹스믹스컴스컴스이 사이드 스탬. 볼 준비한다. 템, 템. 다 있어. 오 비레디. 요프러 고인. 고인 백사이드. 킹호 놓으 어. 킹호 쓴거 같은데. 웨스트빠스어웨스스요웨스트 빠스요, 스트티스요원스트타이스요 월스트티 빠스요, 월스트티 스요월스트 돌에서 온다 스트서 빠스요, 월스트티 스요 월스트티 빠스요, 월스트티 빠스요, 인스트티 빠스요, 월스트티 이스요월이트티스요 월스트티 스요이스트티스요 월스트티 빠스요, 월스트티 빠스요, 월트티스요 월스트티 스트스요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트스트 어, 브라운 나이, 브라운 나이, 브라운 나이, 브라운 나이. 유, too m u 무 h wing m o 미스 조심. 나어 맞다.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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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해 상승. 상승. 상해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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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승 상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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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상 둘 o u t h p u 됐어, y s 어 u t h p 괜찮아 y s o 괜찮아 Pushy, 사우스 t 시사우스 h y South Pushy, s o u t 사우스 s h y South Pushy, s o u 스 h Pushy, 스 o u 스 h p u s 스 y South Kitty Soul, South Kitty Soul, 이 o u t h k i t t 에 Soul, South Kitty Soul, w 웨스트 여기 지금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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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롬 디클롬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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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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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직 아직 계어 줄게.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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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됐어요. 됐어요. 됐나? 어요 여포 동고 뿜어 동조심해클 나이스. 요. 여인세트는브레디1리개 패스 얘메인에게 오토웨이터 1디클럼디클럼돌 넘은 블레디 10개 넘은 블레디 10개 넘은 블레디 10개 넘은 블레디 10개 넘다 블레디 10개 넘은 블스디 10개 넘은 스레디1다개시스 블레디 10개 스은 블레디 1 0스넘스 블레디 1스스 넘은 블레디 스0개 넘은 블레디 컴사우 넘은 블레디 1 0스 넘은 우레디 10개 넘은 블레디 1스사우스스레사우0스디

상대 메이 우시 링게이지 고리 있으면 돌아. 옷 3초. 여 네. 인셋 팬 준비해 주세요. 이거 이 h e r 히 g 가이즈. I'm on here. 이거 집을 다 조심해야 돼. 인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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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 인셋 인 아직이야. 이쪽 이쪽 오쪽긴 준비한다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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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하나 들어온다. 들어온다. 여클럼디클럼 비레디. 여디클럼스 레지나우, 레지나우, 레지나우. 레지나우. 요 브롤러 브롤러 파인 애너미 클랩 e 파인 애너미 클랩 e 플리즈 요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 사우스에도 많아 브롤러 컴 사우스 요리리비 푸시 사우스 가이즈 얘네 야, push push sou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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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조심해야 네, 돼. 킹오치 지금, 우실 지금, 못스 본다 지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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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스이스이스 н и u гай, гай, бролинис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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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 р о л и н и i т б р 이 л и н и с т б р о л и i и с т бролинист, бролинист, б р о л и н s с т б b о л и н и с т бролинист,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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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б р о л и Yo, pick them up, pick them inside, pick no. on. Guys, do not rolling inside. Take space online. And please out, roll up. Please out, roll up. Please out. Don't go lucky, don't go lucky. Yo, everyone please out. Everyone please out. Yo, come out please out. Everyone please out. Yo, please out, please out. Yo, please out, come to ping. Yo, please out, please out, please out, please out, please out, please out. Yo, how many? 어, 딜리좀 있네. 디클롬 디클나 판다 조심해야 돼. 디클나디클럼나디클럼디클럼디클럼디클럼요킬사웁싸이킬올사웁싸이킬올사웁싸이킬올사웁싸이킹 킹. 어, 이 인게이지가 없어. 온다 온다. 게임 타이밍 타이밍. 타인밍이 디클롬. 요 나우 디클럼요디클럼디클럼디클럼디클럼 얘네 에 얘네 곧 들어와요. 타임 인게이지 있다. 파파님. 타임 인게이지 방금 어

브롤러 파이요 빠이 불어 푸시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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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메게지 스쿼에서 초코 올라가는 조심해야 돼메린지야 동구초 동구초 논이 고초 논이 고초 논이 고초 사우스에 한번더 있어. 음, 음, 있어 사우스 클리어하고 사우스 클리어하고 클리어하고 사우스 클리어하고 미리 썼게 이거 이거 지금 인어도 조심해야 돼 얘들 공클키니키니 디클롬, 디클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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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웨스트에 인게이지 있을 거야, 파파님. 어, 어. 요 이스트 클라 이스트 투 프롬 컴메스, 와이드리 컴스 이스트 바이이 파파님이 뒤 이스트 턴으초조심해야 돼요. 이 나무 주변. 이스이스 파파님 주변 조심해야 돼요. 파파님 주변. 요 리게패스. 우스 먼저 싸우스 우스우스요사우스 요, 브러푸시이러푸시이러푸시요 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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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지 얘 이스트 다 이스트 본다, 이스트 본다 이스트 조심해야 돼요, 이스트 나무 죽여 이팅 우리, 우리 밤, 우리 밤체시간다 얘네 여러분 카이팅 하지 말고 디클럼 하라고 사우스 조심해야 돼요, 사우스 이온 미, 파잇 미, 아몬 미들 웨스 카밍, 시네드 요, 아 미들, 아이엠 미들, 동구 이즈 요, 캔 투파섬 미 커맨스. 요, 웨스 클레이 웨스 클리어. 아니 뭐다 어디 간 거야. 요, 아몬 퍼킹이건 아몬 미들. 전 건널 다전 건널. 요, 리겨 리겨. 디젤 몇이야 우리? 이십 달이 간다 민덕도시 목수도시 목수. 목수도가 온다 온다. 디펜 디펜사이 디펜사이. 목수도시 목수. 디펜사이 디펜사이. 아여리 퍼킹 리. 아이 리리리리 yeah, 그리고 나이트 하머가 나이트 하머 어 튕겼던 거야? 뭐뭐 뭐? 에지스 뭐, 뭐, 나이트 뭐 튕겨 포지션. 여 가이즈 I'm on here. 그습니다 파이팅. 파이팅요. 요와이 h y this pet? w 리 gonna holding 지고 <놀람> 워킹, 워킹, 워킹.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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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지요. now from now. 싸우시는 거예요? 어, 이래? 요 스무칠 푸시 사우스에 있어요. 스무스리 시 사우스에 있어요. 싸우시 있어, 둘다 싸우시는다. 상대 밤도 싸우시 있어요. 우리 파프님들이 있어. 요 밤, 밤 사우스에 있어요. 하셔야 돼요. 사이 밤이래요. 디클롬, 디클 웨스 오 웨스 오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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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디펜, 디펜, 이스 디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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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

요 이스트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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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t Pen, e 이 s t Pen! I'm 이 o i n 이스 o e 이스 a g 이스 t again. 이 o Rolling East, Rolling East, Rolling East, r 이 l l i 이스 East, 세요

우시에 돌려놨어요. 우시스 들어올 거예요. 파판닉이 좀 따라가 있으시 조심. 사우스. 지원했어요 지원. 파판닉이 좀 로드에 있는애 지금 인게이지 있을 거예요. 조심해야 돼. 요로스베스 계신 분들 조심하세요. 로드에 계신 분들. 온다.